10시간도 20시간도 아닙니다. 단 4시간입니다. 제 수강생들이 인생을 바꾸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주일에 딱 저와 만나는 4시간뿐이었습니다. 최강논술 임호일 프로입니다. 아이들은 논술을 공부해야 한다는 사실 자체는 알고 있어요. 수시 원서 6장을 통으로 날릴 계획은 없거든요. 근데 동시에 학생부로 원하는 대학에 지원할 수 없다는 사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술을 공부해야 한다는 사실 자체는 누구보다도 본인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공부는 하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신기하게 9월에 논술 원서는 씁니다. 그리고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봐요. 그리고 탈락해요. 당연한 결과죠. 이게 논술 공부하는 대부분의 평범한 학생들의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저는 강남대성에서 이렇게 논술을 쓰고 탈락한 아이들을 매년 수백 명씩 혹은 1000명 가까이 보고 있어요. 적어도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은 좀 달랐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공부를 안 하는 거에 대한 가장 일반적인 변명은 시간 부족입니다. 근데 글쎄요, 육논술 지원자라고 가정해보면 이 학생이 올해 대학 갈 기회는 총 7번이에요. 수능 1번, 논술 6번. 근데 7번 중에 6번이 논술인데 이걸 위해 투자하는 시간이 아깝다는 건 저는 이해하기 좀 어렵습니다. 실제로 논술로 붙은 아이들이 일주일에 10시간, 20시간, 30시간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합격시킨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은 일주일에 단 4시간 공부하고 논술로 합격을 했습니다. 일주일에 4시간 공부하고 대학에 갈 수 있는 전형은 이 나라에 논술밖에 존재하진 않아요. 물론 일주일에 4시간 공부한 아이들이 죄다 시간이 남아서 논술을 공부하기로 결정한 건 아닙니다. 이 아이들도 전부 다 시간은 부족했겠죠. 다만 논술 공부가 필요하다는 현실적인 판단 하에 결단을 내리고 행동했고, 그래서 그만큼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겁니다. 지금 당장 고민해보세요. 내가 논술을 쓸 것인가 말 것인가. 내가 만약에 논술을 쓸 거라면 합격을 위해서 지금 뭘 하고 있나 고민해보세요. 많은 걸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일주일에 단 4시간이면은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본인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정확하게 일주일에 단 4시간을 현명하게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강논술의 임호일 프로였고요. 여러분들이 꿈만 가지지 말고 꿈만 꾸지 말고 꿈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